네, 강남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여기 뭐 사람이 워낙 많네요. 건물도 높고요. <laughs> 강남이라서 그런지 빌딩도 되게 높고, 사람도 많아서 글쎄 좀 한적한 데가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많아서. 네, 곧 도착합니다. 1회 이벤트 엔터테인먼트. 야, 이 끝이 안 보이는데. 네, 오랜만에 서울 오니까 <laughs> 요 대구보다 빌딩이 훨씬 더 많고 높네요. 여기가 그 오렌지족들이 산다는 강남입니다. 빌딩이 워낙 높아서 <laughs> 한눈에 안 들어오네. 네, 도착했습니다. 3일 프라자. 네, 2층입니다. 여기 사람 되게 많아요. 애들이 <laughs> 많아요. 네, 대기 중인데, 사람이 워낙 많아요. 애들이 많네요. 가봐야 되겠어요. 네, 이제, 엔터테인먼트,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. 네, 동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. 네, 하루해가 금방 갔네요. 대구하고 확실히 서울은 다른 것 같아요. 대구는 이게 도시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, 서울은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이제 서울까지 와서 이렇게 또 견문을 넓혔는데요. 서울에는 이제 그 학원이 이제 애들을 이렇게 교육을 해서 방송이나 영화 뭐 이런 데 출연하고 이런 건데요. 작년부터인가 재작년부터 이제 성인들을 가리켜서 영화라든지 뭐 모델이라든지 CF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그 출연을 시키고 매니지먼트 기획을 하고 이런 데예요.
확실히 그 강남에 있던데요. 애들하고 여자들도 되게 많아요. 저 성인들은 남자는 없더라고요. <laughs> 저밖에 없던데. 예. 그리고 뭐 이야기 들어보니까 뭐 80 넘은 분도 오고 남자분인데, 예, 그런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나이 들어서 자기 그 취미 활동이나 이렇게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그런 데를 지원하는가 봐요. 오늘 이제 가서 뭐 했죠? 아, 대본 리딩. 사실 뭐 저 우리 대구에 있을 때도 <laughs> 저는 이제 연기 학교도 다녔고 또 대본 리딩 이런 것들을 이제 가끔 하거든요. 연기 모임이나 그 어떤 이제 이벤트로도 하고 하는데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었지만, 그래도 이게 대형 기획사에서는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사람들을 교육하고 또 이렇게 출연도 시키고 이런 것을 봤어요. 근데 사실 힘들거든요. 저도 영화도 이제 출연해 봤고 해봤는데 사실 단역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거의 기다리는 게 일이고요. 거의 초점이 주연 배우들과 맞춰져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나머지 사람들은 거의 들러리예요. 얼굴도 화면에도 이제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. 출연했는데도. 예, 그런 경우도 많고 이제 그 이름 하나 올리는 것도 되게 어려워요. 뭐 그 원장님이 그 탤런트시던데 발성이나 이런 걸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. 그렇지만 그 이 한 자리 그 조연 하나 맡는 것도 힘든가 봐요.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통해서 출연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지만 출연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비중 있는 역할을 하기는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. 저는 이렇게 매일 제가 출연하는 <laughs> 단독 주연, 캐스팅, 연출, 촬영 모든 거 다 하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역할 따라서 맞춰 나가야 되는데, 한편으로는 뭐 꿈을 위해서 이제 그런 일도 이제 하고 할 수도 있는데, 저는 이제 거기 가는 것보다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연기 교육도 좀 하고, 지금은 제가 운동하는 위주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, 그 연기라든지 카메라 그 뭐죠, 워킹 이런 것도 좀 하고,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, 스스로 자신을 키워나가는 그런 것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.
맞춰져 있는 데서 출연하는 것보다 자기가 개척해 나가는, 요새는 참 세상이 좋은 게 이런 개인 방송 이제 1인 미디어가 활성이 돼서 이걸 통해서 또 공중파라든지 대중매체에 진출하기도 하는데요. 자기 자신이 주가 되어서 자기를 키워나가는 이런 게 좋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 제 방송국을 제가 지금은 1인 매니저 시스템이잖아요. 한 사람만 기획해서 키우는데 이렇게 제 방송을 통해서 성장을 하고 또 많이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색다른 자극을 받고 오는 하루였습니다. 여기 동대구역 <laughs> 너무 신기해요. 이 카메라에 한 컷이 나오기 위해서 연기하는 분 사람들이나 영화라든지 드라마에서는 이 진짜 어렵거든요. <laughs> 아무것도 아닌데 진짜 어려워요. 계속 기다려야 되고. 그러면서 이제 꿈을 키워나가는데 그냥 지금 여기서 행복하라. 그리고 가만 또 있는 게 아니고 성장하거든요. 그래서 자신의 제작, 감독, 주연, 연출 할 수 있는 당신이 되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이제 가서 뭐였죠? 오늘 이제 영화 대본, 광해 왕이 된 남자, 요 대본이 있어요. 요거 리딩을 했었거든요. 이거 오늘 한번 해볼까요? 이제 하고 이제 이게 뭐죠? 사람들 중에 의향 있는 사람들과 이제 리딩을 어느 정도 하는 사람들을 이제 모아서 가르쳐서 영화라든지 이런 데 출연을 시켜준다고 해요. 물론 학원비를 내야 되고요. 그래서 오늘 했는 게 이건데, 광해를 한번 제가 해볼게요. 광해와 그 허균의 대화거든요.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갑, 아니, 이 카드 없어서 성원이 카드로 일단 계산했어.
먼저 광해를 제가 하고 허균 때 해보겠습니다. 자, 지문은 피폐한 몰골의 광해, 휑한 눈으로 정면을 노려보고 있다.
<laughs> 내가 여기 얼마나 있었어? 보름이 다 되어 갑니다, 전하. 이게 뭐요? 양귀비요옵니다. 전하를 어지럽히고 혼배하게 만든 독의 정체가 이것이옵니다. 도대체 누가? 상궁 안 계시옵니다. 그럼 배후에는 이판 박충서가 있는 것인가? 그렇습니다, 전하. 무서운 이요. 마음만 먹으면 양귀비가 아니라 독을 탔을 수도 있었다는 거 아니요? 참으로 무섭소. 황궁 준비를 하겠습니다. 입궁하시는 대로 그자들의 죄상부터 밝혀... 아니 잠깐! 황궁은 천천히 결정토록 합시다. 궁이야 지금 박충서 세상 아니요. 말소리에다 데려당할 수도 있고 따지고 보면 독을 쓴 것도 아니지 않소. 그 전에 대역부터 처리하도록 합시다. 낯빛이 왜 그러시오? 그자랑 정이라도 드신 게요? 아닙니다. 용상에 앉았던 천한 것을 살려둘 순 없지 않소? <laughs> 아, 웃으면 안 되고 마지막에도 째려봐야 됩니다. 째려봐야 보다가 카트 하는 거거든요. 네. 아, 이렇게 연습을 하는데요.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연습도 하고 워킹도 하고 또 뭐죠, 스피치 연습도 하고 이렇게 해서 네, 오디션에 보고 통과하면 이제 출연하는 거랍니다. 이렇게 연습을, 실력을 키워야 되죠. 사실 가서 뭐 배우면 좋긴 한데 시간이나 비용 그리고 이 자기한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건 아니거든요, 학원 교육이. 그래서 스스로가 교육 커리큘럼을 짜서 이렇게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뭐든 다 할 수 있는 세상이잖아요. 지연도 할 수 있고 연출도 할 수 있고. 네, 신납니다. 신나. 룰루랄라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아, 네. 네, 오늘 거기 시니어 모델 수업에서 선물로 받은 겁니다. 제 피부는 소중하니까 <laughs> 모델이 되기 위해서 관리를 해야 되겠어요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어요.
내일 봐요. 내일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뻐질 거예요. <laughs>